로마서 11장 36절, 로마서 11장 36절, 12장 1절 2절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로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히 있으리로다. 아멘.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말씀의 제목을 세상은 어디로 가고 있나. 오늘 아침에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 세상이 이게 어디로 가고 있지? 뒤숭숭하니까 그런 마음이 든 거예요. <laughs> 세상이 뒤숭숭한 겁니다. 예. 모든 게 불확실해졌어요. 예. 여러분, 그러니까 걱정이 더 되는 겁니다. 예. 이 시대가 그런 거죠. 예. 그래서 세상은 어디로 가고 있나. 이 성경의 역사를 보면은 그 큰 어떤 그런 큰 그 역사 속에 큰 사건들이 나오죠. 보면은 창세기 보면은 어떤 심판의 사건이 나옵니다. 노아의 홍수의 그런 심판. 심판이 왜 심판하셨는가? 우리가 한번 그것을 한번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많은 말씀을 들었습니다. 또 이 바벨론 사건, 또 그 이스라엘 역사 속에 어떤 사사기 속에 나오는 그런 역사, 이런 걸 보면은 그때마다 하나님이 어떤 심판하시는 그런 사건들이 나오죠. 그럼 왜 심판을 했을까, 하나님이? 이 노아의 홍수 때, 또 바벨론 사건, 사사기에 나오는 어떤 그런 심판의 그 역사를 보면 인간이 번성하고 어떤 풍요로운 어떤 그런 삶을 누릴 때 거기 심판이 오는 겁니다. 성경이 그 기록된 그 내용을 보면은 그때그때마다 그런 심판이 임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어떤 그런 부요를 풍요로움을 누릴 때 거기에 인간이 하나님을 잊게 되는 이런 큰 사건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어떤 그런 삶 속에도 보면은 이 성경에 기록된 걸 보면은 이스라엘의 역대 왕들도 보면은 겸손하게 하나님을 잘 믿다가 이 어떤 그런 큰 나라를 갖다 이루거나 또 이렇게 풍요로운 삶을 살면은 거의 다 많은 왕들이 교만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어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좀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들을 영적 예배니라. 너희 몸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 세상은 하나님께 거룩한 산제사를 드리는 방법도 모르고 관심도 없어요. 여러분, 교회랑 세상이랑 가장 특징되는 게 뭐냐면 이 교회는 구별된 하나님의 그 백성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마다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의 주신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죠. 이 세상은 그렇지 않아요. 세상은 이 문명을 숭배합니다. 사람을 숭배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돈을 숭배하는 겁니다. 세상을 숭배하는 거예요. 이 세상은 거기에 대해서 찬양을 하는 겁니다. 세상에 대해서, 이 문명에 대해서, 세상의 왕에 대해서, 임금들에 대해서, 돈과 권력에 대해서 찬양을 하는 겁니다. 이 시대는 그렇게 흐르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했어요. 세상을 심판했어요. 이 성경의 역사를 보면은 거의 다 그런 심판을 자초한 겁니다. 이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문명이 발달되면서 하나님을 잊기 시작하면서 거긴 인간의 어떤 그런 영광을 구하는 그런 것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하기 시작하죠.
분명한 거는 하나님은 하나님 그 자신의 어떤 존재를 증명하고자 하는 겁니다. 성경을 통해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가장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뭐냐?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죄인된 인간을, 타락한 인간을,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직접 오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거를 믿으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믿는다고 하는 이 사실은 우리 믿음을 증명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일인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너희 몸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거룩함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그것이 교회가 하는 일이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는 일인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추구하는 것과 이 교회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틀린 겁니다. 세상에 추구하는 것은 세상에 인간이 만들어낸 그런 문명, 인간이 지혜로서 만들어낸 그런 세상적인 것들을 추구하고 그것을 숭배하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에는 왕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세상의 문명을, 세상의 이 세상적인 것을 만들어내는 왕들을 세우고 그 왕들을 숭배하는 것이 사단의 전략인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문명이, 문화가 계속적으로 발달하면서 인간은 그 문명과 문화에 빠져드는 거예요. 예. 인간의 이 본성이라고 하는 건 그렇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이 변화가 일어나고 눈에 보이는 것들이, 예? 그런 것으로 자꾸만 사람은 미혹돼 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잊어가는 거예요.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우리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영혼의 가치를 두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 우리는 가치를 두는 거예요. 세상은 그러지 않습니다. 세상은 눈에 보이는 것을 추구하는 것이 세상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보이는 것들을 건설하고 그런 것으로 만족하기 위해서는 돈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돈이 없으면 못 살지만은 돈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그런 말이라든지 그런 의식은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그게 솔직하고 정직한 것 같지만요, 그 사람의 의식 속에는 하나님이 해야 됐다고 하는 그런 생각보다는 돈이 우선이라고 하는 그런 의식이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돈이 있어야지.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돈이 있어야 한다고 하는 거 알지만 하나님이 필요해. 돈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 거야. 돈이 없어도 믿음으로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이 그렇게 돼 있어요. 성경이. 우리는 돈이 있으면 한다고 하는 건 누구든지 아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의식 속에는, 우리의 믿음으로는 하나님께서 돈이 없어도 돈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모든 신령한 일을 한다고 하는 그런 믿음이 먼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돈 가지고 일을 했습니까? 언제 성경에 사도 바울이 돈에 대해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까? 아니, 그런 얘기 한 게 없어요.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그는 하나님의 일을 한 줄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부요에 처했지만 그 부요를 누리지 않았어요. 항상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그가 돈을 가지고 다녔다거나 사람을 끌고 다녔다거나 하나님이 준 권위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사람들을 이리저리 끌거나 물질의 풍요함으로 주님이 일했다고는 없습니다. 여러분, 신령한 사역은 내가 부요를 누려도 그 부요를 버리고 가난에 처해야지만 신령한 사역을 할 수가 있어요. 우리는 근데 주의 일하는 사람들은 부요하게 되는 것이 목적이고 부요를 통해서 하나님이 한다고 하는 그런 절대 여러분 못합니다. 성경이 그렇게 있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 같은 사람은 굉장히 신령한 사람이에요. 뭐 우리 뭐 아무리 이 세상에 훌륭한 사람이 있다고 하도, 영적인 사람이 있다고 해도 사도 바울은 발 뒤꿈치도 솔직히 못 따라갑니다. 그런 사도 바울 그런 영성을 가지고 하늘에 올라갔다 오고 그 모든 걸 초월하면서 나를 본받으라 할 정도로 그 예수님과 같은 그런 삶을 살았어요. 근데 그에게 하나님이 가시를 꽂아놨어요. 가난해지라고, 약해지라고, 약한 것만 자랑하라고. 여러분, 이해가 되죠? 우리가 부유해지고 풍성한 것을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 그러면 이런 의식은요, 그건 잘못됐다 그러면 좀 그렇지만 하나님의 일이라는 건 약할 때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하나님의 신령한 사역을 진실하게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약하고 가난할 때 되는 줄 믿습니다. 신령한 사역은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봐요.
이 세상에도 이 부요가 풍성함이 문명과 문화가 발달되면서 하나님이 진노가 그에 쌓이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점점 멀리하니까. 여러분, 우리를 왜 주의 종들의 어떤 삶을 왜 하나님이 가난하게 만드실까? 아니, 신령한 종들이 부유하면서도 그 부요에 처하지 않고 왜 나눠주고 자신들은 가난하게 살까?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이 우리가 뭐가 있어야 되고 풍요로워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잘할 수 있다? 그건 아주 세상적인 지혜고 인간적인 생각이에요. 물론 물질이 있으면 하나님의 일을 하지만은 하나님은 그렇게 일을 하지 않아요. 그런 의식을 가진 사람을 쓰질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고자 하면은 이런 잘못된 의식부터 바꾸시길 바랍니다. 절대 풍요람을 주질 않아요, 하나님은. 그 사람은 물질로 한다고 하는데 하나님이, 그 사람 물질이 있어야 한다고 그러는데 그거 하나님 물질을 어떻게 주겠습니까? 생각 좀 한번 해보시라고 한번. 우리는 당연히 물질을 요구하지만 내가 물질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그 물질을 먼저 물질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은 그거는 신령한 사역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우리를 연단하신 것을 보세요 한번. 하나님이 때로는 없게 하고 병들게 하고 약하게 만들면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게 합니다. 우린 그것을 좀 많이 배웠어요. 우리가 없을 때, 병들었을 때, 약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일하고 하나님의 신령한 것을 체험하고 그 사랑을 느끼며 살았습니다. 인간이 부유하고 건강하고 가지고 있을 때 그런 경험을 하지를 못한 게 문제인 거예요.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가시를 꽂아놨어요. 결국 가시 때문에 세 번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가 약할 때 곧 강건하여집니다. 내가 그래서 약한 것을 자랑한다. 우리는 부유해지고 있고 풍성한 것으로 하나님의 능력적인 사역을 할 수 있다 그러는데, 성경에 나타난 모든 이런 사역자들고 선지자들도 보면요, 그렇게 풍요롭게 풍요로운 삶을 못 살았습니다. 다 광야에 선지자들 광야에 있었어요. 여러분 생각해봐요. 이 시대 물질 문명 가운데 풍성한 곳에 우리가 한가운데 있고 그 모든 것을 누리고 세상에 눈이 밝아지기 시작하고 세상의 문명을 쫓아가면 어떻게 신령한 일을 하겠는가? 이 육체는 우리의 본성을 그렇게 따라가는 겁니다. 자연적으로. 가만히 있으면 인간은 망해. 이 세속의 물결 가운데 가만히 있으면 우리는 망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서 고난을 주는 겁니다. 약하게 하는 거예요. 성경이 그렇게, 성경의 모든 그런 역사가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고 주의 종을 세우는 그런 역사를 보면 다 그렇게 하나님이 그렇게 조성해 갑니다.
우리는 우리 목적은 분명한 겁니다. 세상과 우리 목적은 틀려요. 우리는 영적인 예배를 하나님께 돌리는 사람들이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거룩함을 통해서 세상이 주는 그런 풍요로움과 풍요로움, 때로는 우리 이기심과 허영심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게 아니에요. 2절, 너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에베소서 6장 12절 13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하늘의 악한 영들과 어둠의 세력에 대한 어둠의